네.
자, 이제 드디어 제가 여기 온 이유를, 그 목적을 달성하는 시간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연아님이 해주시는 맛있는 밥 먹어보기.
<laughs>
이제 아무래도 저도 좀 요리를 하고 싶은데 잘 못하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맛있는 요리를 좀 쉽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제가 지향하는 요리들이 그런 요리들이에요. 맛있는데 어렵지 않은 요리.
꿀팁 많이 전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할 요리는 어떤가요?
네. 네, 오늘 할 요리는 돼지고기 가지덮밥이라는 요리인데요.
돼지고기 가지덮밥.
네, 덮밥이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네. 덮어놓은 밥? <laughs>
정확하죠. 네. 한 끼 만들어서 다른 반찬 없이 되게 그냥 네네네네.
하나로 그냥 먹는.
그런 요리들이고, 우리가 이제 또 곧 추석 연휴잖아요.
그렇네요.
추석 연휴에 좀 명절 음식들 느끼하잖아요. 사실 정말 식상한 명절 요리 말고 이렇게 뭔가 색다른 맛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살짝 우려되는 부분이 아까 처음에 시작하실 때
네. 안 좋아하는 음식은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혹시 그 밥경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밥경찰? 밥도둑의 반대말이거든요. 그래서 밥도둑 하면은 밥을 엄청 맛있게 먹게 하는 그런 반찬이잖아요. 그와 반대로 안 좋아해서 밥을 못 먹게 하는 그런 음식을 밥경찰이라고 부르는데,
오늘 가지를 싫어하신대요. <laughs> 드셨을 때 반응이 벌써부터 너무 궁금해요.
과연 저 밥경찰이 밥도둑으로 변할 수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우선 메인 들어가는 요리 중에 하나가 이제 가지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가지만 들어가면 맛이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요리의 완성도가 좀 떨어지죠. 그래서 같이 조리를 했을 때 어울리는 식재료의 궁합.
파프리카.
피망.
아, 피망.
<laughs> 피망은 약간 고추의 향이라고 해야 되나? 고추의 향이 나고, 지금 오늘 가지덮밥 같은 경우도 아까 중식 좋아하신다고 약간의 중식의 느낌이 있거든요.
네, 중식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메뉴에 잘 어울려요.
가지는 세로로 4등분 후 2에서 3cm 길이로 썰어 준비한다. 피망과 홍고추는 씨를 발라낸 뒤 얇게 채 썰고 줄기콩은 2에서 3cm 길이로 썬다.
길게 4등분을 해주고요.
4등분.
네, 한 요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네. 딱 한 입 먹기 딱 좋은 사이즈.
네, 맞아요. 채를 써는데 한 요 정도로.
이렇게. <laughs>
잘하시는 거예요.
정말요?
네, 그럼요. 조금만 더 얇게 썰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2번 양념 준비. 진간장 4큰술, 설탕 0.5큰술, 굴소스 1큰술을 잘 섞어준다.
오늘 들어갈 양념들인데요. 오늘은 정말 많은 양념이 들어가지 않아요. 딱 들어가는 거는 진간장, 굴소스, 설탕, 미림, 다진 마늘, 그리고 올리고당과 참기름을 사용해서 마무리를 해줄 건데 그거 내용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소스를 일단은 한 군데에 다 담아주세요. 이 중에 설탕, 그리고 진간장, 그리고
진간장, 굴소스.
이렇게 저어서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면 편해서 주로 이렇게 하는 편이고요.
냄비에 쌀 450g과 물 450ml를 넣는다. 중불에 5분, 끓고 나면 약불에 10분.
오늘은 덮밥을 좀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그야말로 그냥 흰쌀로만 솥밥을 만들 거예요.
네. 그럼 이 냄비를 사용하는 건가요?
네네, 오늘 사용할 양수 냄비인데요.
뭔가 더 번쩍번쩍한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광도 나고.
비주얼이 이뻐요.
네.
이 냄비밥은 공식이 되게 간단해요. 쌀이 450g이에요. 그러면 물을 450ml를 부으면 돼요.
아, 1대1 비율로.
네네네.
네네네.
쌀의 물기는 무조건 빼줘야 된다. 이게 물 양과 시간 조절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물을 바로 부어요.
네.
그 다음 뚜껑을 덮은 다음에 중강불로 5분을, 그러고 나면 끓어요. 끓으면 줄이고 약불 10분. 그러고 나서 불 끄고 뜸 5분.
돼지고기 다짐육 250g에 청주 1큰술과 후추로 밑간을 한 뒤 기름을 두른 딥소테팬에 돼지고기를 다진 마늘 1큰술과 함께 볶는다.
돼지고기인데요. 다진 돼지고기예요. 이게 가지만 들어가면 또 우리 어린이들과 어른이, 초딩 입맛 어른이들이 <laughs> 좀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고기로 살짝 녹여주는 거죠.
맞아요. 고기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고기에 밑간을 해줄 건데 우선 청주, 네, 술.
청주 술. 네.
고기의 잡내를 없애기 위한, 그리고 후추 같이. 이거 어차피 볶을 거기 때문에 그냥 살짝 배일 정도로만 섞어주시면 돼요.
네.
오늘 사용할 햅틱 딥 소테팬인데요.
아까 봤던 것보다 되게 약간 더 깊은 것 같아요.
그쵸?
네.
보통 소테팬이라 하면 좀 깊은 후라이팬을 뜻해요. 근데 얘는 또 이름이 딥 소테팬이잖아요.
음.
많은 양의 재료를 조리할 때 편리하고, 그리고 오늘 재료를 중간에 섞어가면서 볶아가면서 요리를 할 건데 넓고 깊기 때문에 재료를 볶을 때 굉장히 용이해요.
음. 음. 많은 양을 요리하거나 또 이렇게 재료들을 이렇게 볶고 섞을 때 되게 좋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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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무래도 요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주방 살림에 관심이 되게 많고 욕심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되게 애정하는 팬이에요.
그리고 이 겉에서만 봐도 약간 되게 좋아 보여요. 지금 번쩍번쩍하고.
<laughs>
어머니한테 아마 선물을 해드려야 되나.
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예열이 한번 되고 나면 한 김을 식혀주는 게 좋아요.
아.
왜냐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 기름을 붓고 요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재료가 빠르게 타요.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고기가 완전히 바싹 볶아야 돼요.
바싹할 정도로
네, 그래야 고기에 잡내가 없고 맛있어요. <laughs> 오, 잘하세요. 아니, 요리하시라니까요, 정말로.
이렇게 하시는 거 좀 찍어도 될까요?
네. 네, 좋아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좀 바싹 볶아주는 게 포인트.
잘 볶아진 돼지고기에 미림 한 큰술을 뿌려 잡내를 제거하고 썰어둔 가지, 양념장과 물 100ml를 넣어 섞은 뒤 뚜껑을 덮어 10분간 익힌다.
미림을 넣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가지를 넣을게요.
네.
네. 한번 살짝 볶아주고.
이게 깊으니까 이게 이렇게 볶기 너무 편하네요.
네. 네. 확실히 편하죠?
네, 밖으로 안 튀고.
네, 맞아요.
네.
이래서 다 있어야 돼요.
네, 필요할 것 같아요.
가지를 한번 그렇게 뒤적거려준 다음에 소스를 부어줄게요. 우리가 또 약간 딥 소테팬에 뚜껑이 있었잖아요.
네네.
이제 뚜껑을 덮어서 좀 열로 익혀주는 거예요. 이제 불은 이 상태에서 좀 약간 약불.
약불로 몇 분 동안
한 10분가량 익히는데 이 가지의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중간중간 봐가면서 할게요.
네.
밥이 다 된 것 같아요. 그 밥을 저어볼게요. 밥이 잘 된 것 같아요.
네. 맛있겠다.
그쵸.
네.
밥을 바로 지어서 덮밥을 만들면 더 맛있어요.
근데 냄비도 코팅이 돼 있네요.
네, 이게 보니까 같은 라인이고 깊고 양수인데 안에 코팅까지 되어 있어서 밥이 달라붙지 않고 밥이 잘 되는 거죠.
그렇네요. 밥이 안 달라붙네요.
네, 보면 아래에 안 달라붙잖아요.
네.
밥이 되게 잘 됐어요. <laughs> 네.
손질해둔 피망, 홍고추, 줄기콩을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은 뒤 전분물을 넣어주고 이후 올리고당 1큰술, 참기름 1큰술로 마무리해준다.
아까 썰어둔 채소들을 넣을게요.
느낌이 약간 중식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그쵸?
네.
예, 약간 퓨전 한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숨이 죽을 때까지 채소에.
네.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가지의 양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생기는 수분이 좀 많을 수도 있고 지금처럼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분의 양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
다 붓는 게 아니라.
네, 지금 이제 약간 수분이 많지 않아서 전분물을 지금 한 4큰술 정도만 넣어줄게요. 마무리에 올리고당. 여기서 한 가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겉부분을 좀 바삭하게 익힌 달걀 후라이를 곁들이면 훨씬 맛있어요.
네. <gasps> 너무 맛있겠네요.
그쵸?
네.
조합이 좋아요.
저 근데 이거 제가 집에서 하다가 엄마한테 혼났거든요.
왜요?
이렇게 쇠?
네.
이런 거 이렇게 프라이팬 하면 다 긁힌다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맞았거든요.
아, 네. 아. 물론 이런 거 사용할 때는 나무 조리 도구나 실리콘 이런 식으로 스크래치를 나지 않게 하기 위한 도구를 사용하는 게 좋기는 하지만 금속 조리 도구를 사용을 해도 스크래치에 되게 강하게 만들어져서 네, 그렇게 테스트를 했대요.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저는 그냥 편하게 쓰는 편이긴 해요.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이제 드디어 먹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네.
후라이를 조금 이렇게 잘라서 이 양념, 가지 양념을 밥이랑 좀 섞은 다음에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잘라서. <gasps>
어떠세요?
진짜로 가지가 있었다는 사실이 모를 정도로 가지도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으신 거예요?
네.
진짜로?
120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성공!
대성공. <laughs> 제가 오늘 또 처음 뵀잖아요.
네. 네.
근데 너무 촬영하는데 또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요리에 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제가 이번에 올해 나온 제 신간 책인 오늘도 근사한 밥을 선물해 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진짜요?
네. 너무 제가 보기에는 요리 센스가 너무 있으셔서 좀 맛있는 요리 많이 해 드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보고 많이 저도 요리 시도해보고 또 요리 마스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수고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같이 요리하고 해서 너무 즐거웠어요.
아, 역시 솥밥의 여왕이라는 이 타이틀이 괜히 생기는 게 아니구나, 이게 오늘 느꼈던 것 같아요. 약간 걱정이 밥경찰 <laughs> 가지가 들어가서 그 식감이 좀 안 좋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고 식감도 괜찮았고 맛도 괜찮았고 저의 약간 가지에 대한 그 편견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오늘 밥 경찰 탈출해서 밥도둑으로 변했습니다. 네.